혹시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고깃집인데 와인 판다고 해가지고 분위기 내려고 왔어요. <laughs> 사장님도 잘생겼고 맛있어요.
어떠신가요? 와보시니까?
아, 음식이.
혹시 여기 사장님이 그 스무 살 때 알바 다섯 개 하면서 두 시간 자면서 이렇게 일했던 거 아시나요?
아, 진짜요?
좀 어떤가요? 그렇게 들어보니까?
잘생겼어요. <laughs>
저희는 이제 다른 돼지고기집이랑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일반 소주 맥주는 팔고 있지 않아요.
고깃집인데 소주 맥주는 안 팔아요?
네, 안 팔아요. 일반 소주 맥주 안 팔아요. 아마 돼지고기집 중에는 저희가 최초이지 않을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 년 전에 고깃집 사장으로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 출연했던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그 이 년 전에 어떤 영상으로 출연하셨었죠?
저는 두 시간 자면서 알바 다섯 개 하던 스무 살의 십 년 후 모습으로 출연했었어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이 년이 지났으니까 두 시간 자면서 알바 다섯 개 하던 스무 살의 십이 년 후의 모습이네요?
네. 그쵸. 그때는 이제 갓 서른 살이었고 지금은 이제 서른두 살이 돼서 만으로 해도 삼십 대? 진짜 삼십 대가 된 거죠.
그 이 년이 지났잖아요, 지금.
네네.
근데 훨씬 더 잘생겨지셨네요?
잘생겨지진 않았는데? 늙었죠? 이 년, 이 년 정도.
머리가 되게 신기하네요?
<laughs> 드라이기 하면 괜찮아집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혼자 사시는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이 년 전에 좀 더 넓은 데 살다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좀 줄이자 해서 <laughs> 작은 데로 이사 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드셨었나요?
되게 힘듦을 겪었었죠, 똑같이. 엄청.
지금은 어떤가요, 그러면?
지금은 오히려 그 전보다 훨씬 더 잘 되고요. 그리고 그 전에 코로나 때 되게 힘들었었는데 어쨌건 이거를 전화위복으로 삼아서 지금은 매장들 되게 이렇게 확장도 많이 했고 잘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여기 촬영하고 싶었던 이유가 정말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 모두가 너무 힘들었었는데 어찌됐건 코로나 전후로 되게 많이 모든 게 바뀌었잖아요. 근데 그 바뀐 상황 속에서 또 저의 생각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출연을 하게 됐죠.
이거는 뭐예요?
그냥 별거 없어요. 장식장인데 전에 이사 올 때 더 좋은 게 많이 들어있었는데 다 사라졌어요.
다 어디 갔나요?
<laughs> 하나하나씩 정리했죠. <laughs> 코로나 힘들 때.
아,
네, 하나하나씩 정리하고 지금은 근데 네, 다시 이제 하면 되, 하면 되니까. 그래도 차는 그대로.
포르쉐인가요?
<laughs> 네, 그것만은 팔 수 없었어요. 이제 가실까요? 이제 매장으로. 아, 이제 또 열심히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때도 엘리베이터에서 촬영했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때 조회수가 이백만이 넘게 나왔잖아요. 주변 반응은 좀 어떠셨나요?
뭐 엄청 사람들이 연락이 많이 왔었죠. 이제 일할 때도 되게 매장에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타시죠.
원룸 건물에 이렇게 포르쉐가 있으니까 좀 이상하네요.
원룸 건, 건물이긴 한데 가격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 성수동이거든요. 작은데도 너무 비싸요.
얼마예요?
여기가 전세로 거의 사억 정도예요.
<laughs> 비싸죠? 집은 작은데. 그래서 이제 서울에 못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고기 팔아야죠.
근데 왜 이렇게 비싼 동네로 오셨어요?
아, 일단은 지금 매장을 하고 있는 위치에서 제일 중앙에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이쪽으로 왔고요. 그리고 동네가 조용해요. 그래도 살기 좋아요. 원래는 그 강남에 살았을 때는 되게 복잡하고 시끄럽고 그랬었는데, 네, 원래 그때 당시에 촬영했을 때 역삼동에 살았었는데,
원래 강남에 사셨어요? 그러면 사장님들 코로나 때 엄청 타격이 심했었나 보네요.
네, 저도 엄청 심했었죠, 코로나 때. 일단은 제가 하고 있던 지역들이 전부 회사 지역들이어서 재택근무라든지 이제 법인카드 회식 이런 게 없어져 버리니까 저도 완전히 힘들었었고, 그리고 매출도 거의 삼분의 일 토막 났었어요. 정말로 말도 안 되는 매출이었고, 이제 같이 그때 있던 직원들도 정말 끝까지 데리고 있고 싶었는데 그 당시엔 진짜 어쩔 수가 없어서 이제 월급을 더, 더 이상 줄 수가 없어서 직원들이 먼저 저한테 이렇게 나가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안한지 약간 울기도 했었고, 그런 것들 하면서 되게 내가 뭔가 강해져야겠다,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보니까 코로나 때여도 잘 되는 데들은 잘 되더라고요, 매장이. 그래서 저는 매장을 삼 개월 동안 문을 다 닫았었어요. 닫고서 이제 잘 되는 곳들을 되게 많이 돌아다니면서 다른 데랑 어떤 차별화와 경쟁력을 주, 둘까에 대해서 고민하고 이제 계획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 이제 매장을 한남동에 이제 오픈한 매장이 있는데 거기는 이따 가보시면은 어떤 차별화가 있는지 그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매장 가기 전에 저 세차 한 번만 할게요. 요즘에 너무 바빴어가지고 세차를 거의 한 두 달 동안 못해서 강남에는 진짜 외제차가 많은 것 같아요. 세차로 오면 거의 다 외제차. 저는 지금 코로나를 겪으면서 차에 대한 비중이 아예 사라졌어요. 언제 위기는 올지 모른다. 차에 관심이 아예 사라졌어요.
그럼 코로나를 겪으면서 생각도 엄청 많이 바뀌신 거네요?
네. 그쵸, 엄청 많이 바뀌었죠. 너무 백팔십 도 바뀌었죠, 아예 완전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때 여기 이제 친동생분이 이렇게 점장으로 있었잖아요.
네네.
동생분 어디 있나요?
그때 제가 촬영했을 때 새로운 가게를 오픈한다고 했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점장으로 일하다가 지금은 거기를 인수해서 하고 있고요. 따로 이제 독립해서 자기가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럼 여기는 이제 다른 점장님이 계시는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다른 점장님이 맡아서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여기 가게는 매일 오시는 건 아니, 아닌 거네요?
여기는 매일 못 오고 저기 한남동에 새로 오픈한 곳을 좀 집중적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는 어찌됐건 되게 또 오래된 매장이고 단골 손님도 너무 많이 이제 계셔주시고, 그래서 여기는 좀 안전하게 좀 운영을 할 수 있어서.
오늘은 여기 왜 오신 거예요?
아, 오긴 와요. 와서 이제 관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죠.
그럼 그때 여기 촬영할 때, 촬영할 당시에 매출 얼마 나왔었죠?
네. 그때는 코로나가 좀 많이 안심할 때였어가지고 오천 정도 나온다고 했었는데, 코로나 때 천만 원 중반 후반대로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이제 사천오백, 오천으로 올라왔어요. 여기 매장이 지금 팔 년 됐는데 코로나, 사드, 메르스를 다 겪었는데도 진짜 아직까지 살아있고 정말 잘 되는 그런 매장이라 저한테는 엄청 소중한 매장이죠. 그리고 제가 여기 동생 매장 가까우니까 한번 보여드리러 갈게요. 제 동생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서 차 팔았거든요.
아, 원래 마세라티
네, 팔았어요. 지금 국산차로 바꿨습니다. 야, 너 뭐? 아, 촬영 바로. 아니, 여기서 찍으시면 <laughs> 커피.
동생이에요?
예, 네, 동생.
안녕하세요.
지금 독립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좀 어떠세요?
좋아요.
아, 장사 잘 돼요?
어, 네, 잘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면서 듣기로는 좀 많이 힘드셔갖고 이렇게 마세라티 팔게 되셨다고 하던데
<laughs> 아, 괜찮아졌어요, 이제 다시.
다시 이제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원상복구 됐어요.
어제 많이 팔았니?
어, 마이 포스? 어제, 어제 이백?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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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았어?
아, 여기에요?
네, 골목 쪽에 있어요.
어, 여기는 돈주남이 아니네요?
아, 여기도 사연이 있어요. 원래는 저희가 돈주나무로 오픈을 했었는데 일 호점이랑 이 호점이 같이 있다 보니까 두 개 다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업종을 변경한 거죠, 저희가.
거리가 가까워서요?
거리가 가까워서 이제 같은 브랜드다 보니까 이게 나눠 먹기? 이렇게 돼버려서 그러면 안 되니까 여기는 이제 돼지 특수부위 전문점으로 해서 다시 바꾼 거예요. 계획을 바꿔서. 그리고 김이정 숯불구이인데 뜻이 저희 직원 성 따서 만드는 뜻이에요. 김씨, 이씨, 정씨.
아, 그럼 이거 만든 거는 사장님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김이정 숯불구이.
동생이 만든 게 아니라?
어 이제 같이 만들어서 운영하다가 이제 동생이 아예 인수를 해서 이제 독립해서 나간 거죠.
오늘 예약 꽉 찼어요.
오늘 벌써 예약 꽉 찼어요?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마세라티 살 수 있겠네요?
아, 안 삽니다.
아, 이제 안 사실 거예요?
네, 이제 안 사요.
왜요?
이제 집 사야죠.
아, 생각이 좀 많이 바뀌셨네요, 예전이랑.
아, 그쵸. 이제 결혼해야죠.
여기 이 층도 있어요. 이 층도 한번 가주세요. 여기도 코로나 딱 터졌을 때 오픈한 데라 다음 주에 재계약이거든요. 되게 시간이 빨리 갔다. 그때 촬영했을 때 프로 오픈한 곳인데 벌써 이 년이란 시간이 또 지난 거죠. 저도 이제 빨리 일해, 일하러 가야 돼가지고 가시죠 빨리 이제. 훈철아 한번 갈게. 훈철아 어디 갔니? 어, 오 정훈이 안녕?
안녕하세요.
어.
동생 가게는 아예 신경 안 쓰는 거죠?
안 와요. 네, 동생, 동 이제 제 가게 아니에요. 아, 근데 오늘 촬영해서 동생 한번 또 보여, 보여드리려고 온 거고,
근데 동생분도 생각이 좀 많이 바뀌셨네요. 이제 차 안 산다고 하던데.
이제는 동생도 삼십, 진정한 삼십 대가 돼서 <laughs> 저보다 한 살 어리니까 동생도 이제 서른한 살이거든요. 많이 바뀌었죠? 모든 생각들이. 뭐 차를 떠나서 모든 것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 매장 가서 바로 일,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매장 가서 바로 일해야 돼요. 지금도 늦었어요.
아, 여기예요?
네, 여기요.
간판이 엄청 특이하네요.
되게 힙한 컨셉이에요. 원래 여기가 제가 들어오기 전에 저 위에 보시면은 청계와 미래관이라고 이십 년 동안 여기서 이제 장사를 하셨던 데 상호였는데, 제가 이제 그거를 그대로 살리면서 이제 안에만 새로 힙한 구조를 만들어서 만든 이제 가게예요.
아, 그럼 저희 간판은 원래 있던 간판이네요?
네, 원래 이십 년 된 간판이에요.
여기는 그럼 오픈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여기 지금 두 달 됐어요.
어, 얼마 안 되셨네요?
네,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잘 된다 했잖아요. 그럼 오픈빨 아니에요?
오픈 빠를 수도 있는데 일단 재방문율이 너무 많아요. 일주일에 막 세 번, 네 번 오시는 손님도 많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촬영, 촬영, 오늘 촬영하러 와서.
잠깐만, 이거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쓰레기 정리를.
아, 리얼이에요, 리얼.
이게 다 오늘 나가는 양인가요?
네, 오늘 전부 다 나갈 겁니다. 중간에 또 썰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고기가 많이 나가나요?
네, 보통 하루에 한 사십 킬로그램 이상?
고기를 하루에 사십 킬로그램나 잡으시는 거예요?
네, 작업량만.
이제 제가 코로나 겪으면서 느꼈던 것 중에 차별화라는 걸 되게 중요하게 느껴서 wet aging이랑 dry aging을 교차로 하고 있어요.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아, 여기는 이제 바 테이블 공간. 여기도 고기 구워 먹는 거예요. 저희만의 차별화.
이거는 무슨 고기예요, 근데?
이건 까등심이라고 불러요. 까등심.
더 맛있는 부위인가요?
다 맛있는데? 더 맛있는 건 없어요. 다 맛있어요.
지금 와인을 들고 가시는데
저희는 이제 다른 돼지고기집이랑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일반 소주 맥주는 팔고 있지 않아요. 그 대신 와인을 가성비 있게 파는 컨셉으로 만든 매장입니다.
고깃집인데 소주 맥주는 안 팔아요?
네, 안 팔아요. 일반 소주 맥주 안 팔아요.
그럼 이게 엄청 특이한 거잖아요. 고깃집에서 소주 맥주 안 파는 게.
아마 돼지고기집 중에는 저희가 최초이지 않을까.
어떻게 이렇게 소주 맥주를 다 빼실 생각 하셨어요, 그래도? 과감하게?
저도 처음에 돼지고기집에 소주 맥주 빤- 뺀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다 안 될 거라 그랬는데, 저는 제가 어디 다닐 때 와인 먹는 거 좋아하는데 비싸잖아요, 와인. 그래서 제가 돼지고기집 하고 있고 와인을 좀 싸게 팔면 손님들이 좋아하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해서 오픈을 했는데 되게 잘 됐던 것 같아요. 이거는 또 저희만의 차별화. 이거는 이제 아이스 버켓을 테이블에 아예 삽입했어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제가 삼 개월 동안 돌아다니면서 <laughs> 진짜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노력인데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셔서 감사한 것 같아요. 지금 두 분, 아, 지금 기다리셔야 돼요. 자리 사십 분, 사십 분 기다리셔야 돼요.
얼마나 기다릴까?
자리가 없어서 다 돌아가시는 건가요?
네, 반은 예약제고 반은 walk-in으로 받고 있는데 예약이랑 walk-in이 다 꽉 차가지고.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시는 거예요?
저희가 저번 달 기준으로 해서 일억 조금 안 되게 나왔어요. 구천삼백만 원 정도?
저녁 장사만 해서요?
네, 저희는 저녁 장사만 다섯 시간 운영하고 있고요. 테이블은 열네 개 정도로 운영하고 있어요. 너무 아쉬운 게 이제 자리가 없다 보니까 이제 못 드시고 가시는 손님들도 너무 많아서 그래서 지금 이 층에 확장 공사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 이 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이 층이고요. 못 받는 손님 받으려고 지금 공사 준비 중입니다.
아, 그러면 오픈한 지 두 달 만에 이제 확장 공사를 하시는 거네요?
초반에 오픈 빨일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지금 보면서 재방문 손님들이 너무 많고 또 자신 있으니까 이 층을 과감하게 이제 공사를 하려고 마음을 먹, 먹은 거예요.
근데 아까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잖아요.
네네.
근데 이 매장을 차릴 돈은 어디서 나셨어요?
일단은 전셋집을 뺐고요.
강남에 있던.
네, 강남에 있던 넓은 전셋집에서 조그만한 빌라로 옮겨왔고요. 그리고 가지고 있던 물건들을 많이 정리해서 최대한 끌어모아서 <laughs> 여기다가 투자했습니다. 목숨 걸고 해야 돼요.
잠깐.
예약하셨나요?
그 혹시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오늘 처음입니다.
에?
오늘 처음.
오늘 처음이에요?
네.
여기 이제 소주랑 맥주를 안 파잖아요, 고깃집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네. 저도 없는데 좀 거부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더라고요.
와인도 이렇게 따라주시나요?
마음 같아서는 밥 다 따라드리고 싶은데 바쁠 때는 못 따라드리고 이제 여유 있거나 안 바쁠 때는 따라드려요.
저희는 이렇게 사진 찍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요즘에는 굳이 좋은 자리에 안 있어도 손님들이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 올리는 것만으로 해도 되게 많이 홍보가 돼서, 안 좋은 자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막 대로변처럼 완전 좋은 자리는 아니고 월세도 되게 저렴해요.
그럼 여기는 안 좋은 자리인가요? 월세가 어느 정도?
일 층이 삼백만 원, 이 층이 백오십만 원. 그죠? 총 팔십오 평 정도 되고 월세는 사백오십만 원. 그래서 한남동인 거 생각하면 되게 낮은 거예요.
혹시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고깃집인데 와인 판다고 해가지고 분위기 내려고 왔어요. <laughs> 사장님도 잘생겼고 맛있어요.
어떠신가요? 와- 와보시니까?
아, 음식이.
혹시 여기 사장님이 그 스무 살 때 알바 다섯 개 하면서 두 시간 자면서 이렇게 일했던 거 아시나요?
아, 진짜요?
좀 어떤가요? 이렇게 들어보니까?
잘생겼어요. <laughs>
아, 여기 손님이 음식 맛있냐고 여쭤보니까 사장님이 잘생겼다는데.
네. 아, 감사한데 음, 음식도 마, 맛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나요?
코로나를 이렇게 다 겪어보고 이번에 이렇게 새로 매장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요즘에 직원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요즘 뭐 코로나 때 코인이나 이런 걸로 되게 많이 하셨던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제 생각은 젊었을 때는 진짜 경험과 노하우를 쌓는 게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시간이 지나고 경험이 쌓이고 노하우가 쌓이면 성공이라는 이제 단어에 더 가깝게 갈 수 있지 않나, 네, 그런 이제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태블릿 메뉴판 메뉴잇은 주문 누락이 없고 인건비 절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전 메뉴를 무료로 찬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마지막으로 오 퍼센트 할인 혜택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